자, 이제 어느 정도 좀 이야기를 했으니까, 물을 또 안 가져왔다. 물 좀 갖고 오고 싶은데 여러분 좀 기다릴 수 있나요? 아니야. 여기 계신 분들은 기다릴 분들이 아니에요. 제가 잘 알죠. 제가 자리를 뜨는 순간 아까 뭐야, 현빈 닮았다, 강동원이다, 이런 것들이 갑자기 돌변해. 막 못생겼다, 그것도 얼굴이냐부터 해가지고 성태형 냄새난다, 방송할 때마다 냄새난다, 옆에 있지도 않고 지금 화면으로 보고 있는데 냄새난다, 이상한 냄새난다, 이딴 소리를 해요. 제가 자리를 못 비워요. 자리를 비우는 순간부터 온갖 악성 루머들, 보세요. 벌써 지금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 이 친구는 내가 갔다고 지금 생각하는 것 같아. 곰탕이 닮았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지금 평화로운 이런 채팅창의 분위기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자리를 못 떠요. 매니저들 특히 의심스러워. <laughs> 매니저들 특히 의심스러워요. 자꾸 갔다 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의심스러워. 온몸에서 느껴진 헬렐레한 분위기는 또 뭐야? 헬렐레한 분위기는 뭐예요? 보세요. 지금 존경하는 형님 이런 거 나오잖아요. 좀 지나봐. 제가 자리 뜨는 순간 바로 그 즉시 벌써 딱 나온단 말이야. 그런 의미에서 제가 물을 뜨러 잠깐 갔다가 갈 줄 알았지? <laughs> 갈 줄 알았지? 어디 갔어? 갈 줄 알았죠? 안 갔어. 뭐가 지금입니다. 야, 저 A다. 저놈 봐. 지금입니다라니. 1초 내에 갔다 올 거예요. 일단 빨리 다녀. 빨리. 너 잡혔어. 검거. 미루누. 성태형 원숭이 닮은. 잡혔어. 잡혔어요. 성태형 거북이 닮았다. 아, 잘생긴 고릴라. 좋아. 좋아. 성태형 입냄새 여기까지 난다. 솔직히 길거리 만나면 극혐. 성태형 침팬지 닮았다. 플라나리아 닮았다. 지금 맥 닮았다. 구게 닮았다. 낙타 거미 닮았다. 곰 닮았다. 장기사 ET 플러스 요다 닮았다. 우리 반이 대표님 닮은 애 있는데 걔 잘생겼대잖아요. 그 친구 아주 훌륭한 친구예요. 다행히 오늘 좀 그렇게 심각한 이야기까지 나오진 않았어요. 그 정도면은 만족할 수 있어요. 영장류면 진짜 선생이죠. 선생이죠. 이거 약간 그 사투리인데 영장류면 선생이죠. 선생이라는 게 뭔가 더 낫다는 그런 의미를 선생이, 제가 살던 그 경상북도 점촌, 예천 이쪽 지역에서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런 말 안 들어봤죠? 영장이면 양반이다, 동의어라고 할 수도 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저에 대한 굉장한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들, 원숭이, 무슨 침팬지, 낙타, 거미, 곰팡이, 플라나리아, 이런 것들 나름 여러분들을 상담해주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밤낮 없이 고민하고 그런 어떤 공신 멘토와 지금 멘티들과의 신뢰관계가 이 정도입니다. 그래도 오늘 선방한 거예요. 파충류, 양서류 그 밑에 단계로 지금 내려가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성공적인 하루였다고 제 스스로 지금 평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책을 한번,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하던 이거 맞죠? 이건가?
거지 같다고요?
좋아해요.
관심을 드리겠습니다.
핑크 아주 신나죠.
제 얼굴이 티나이지만 어이가 없네.
어이가 아니었어.
보자.
울지 마세요.
그래도 귀엽지 않나요?
아, 사랑합니다.